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미국 증시는 고점에 대한 인식이 좀 강해지면서 하락이 나왔습니다. 미국 증시는 이 파월 의장의 한마디 한마디의 증시가 널뛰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한미 정상회담 어땠습니까? 자, 저는 잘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왜냐면 마스가에 이어서 자, 피스메이커, 자, 피스메이커를 꺼내 들었습니다. 자, 제가 요거는 좀 많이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죠. 어, 그 피스메이커를 끌고 오면서 협상을 잘 이어간 모습입니다. 저는 이게 우리나라 시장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아, 양도소득세가 좀 걸려요. 이거 아직 좀 결론이 나지 않으면서 어, 불확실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주가도 조금, 어, 조금 뭐 그렇게 좋진 않죠. 어, 이렇게 어, 조만간 좀 방향이 좀 나오지 않을까? 저, 저는 요, 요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는. 자, 그러면 한미 정상회담에서 요 피스메이커 등 연내 김정은과 대화. 자, 요렇게 이슈가 좀 계속 올라오고 있는 남북 경협주 일신석재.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나라 시장은요, 이 불확실성, 이 불확실성을 하나하나 이렇게 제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럴 때 조정 구간에서 매수 타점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는 충분히 단기로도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단기 급등주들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죠. 그래서 일신석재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이슈 중심에 있는 이차전지, 뭐 반도체, 조선, 바이오 등 한, 이 한미반도, 한미 정상회담 관련주 등 요렇게 단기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요런 종목들 바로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요거 돈 되는 거 아니니까요. 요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사 년 만에 삼천이백오십을 뚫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오천, 이 코스피 오천 수치를 말하면서 주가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사실 이 오천 포인트라는 거는 이번 연도 안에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저평가.
자, 상법 개정도 주식시장에서 외인들의 매수세, 이 외인들의 매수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볼 때는요, 어, 삼성전자가 지금 어, 칠만 전자잖아요. 이 칠만 원 위로 올라간 것도 이런 이슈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증시는 지금껏 안 올랐던 뭐 반도체라던가 뭐 이차전지 테마들, 요것들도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 협상도 어느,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면서 이 관세 관련 테마들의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 급등주들, 이 단기 급등주들 또는 대시세 종목들인 이 금맥 종목, 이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 몇 번을 깡통을 차면서도 어, 만든 차트인데 이 금맥 차트예요. 단기로는 개미털기 자리, 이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그리고 장기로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면은 대시세 시점이다. 음, 시점을 잡아내는 차트 설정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가 무료로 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요렇게 요런 종목들 먼저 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신호가 왔고 대시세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효성중공업입니다. 작년에 팔월, 구월 요렇게 팔월, 구월 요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때 이십만 원대였어요. 이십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백삼십만 원까지 올라갔죠. 백삼십만 원까지. 그러면서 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어, 백삼십만 원은 넘었다가 현재는 뭐 백이십만 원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캐치 티니핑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삼지엔터. 삼지엔터. 자, 금맥 차트에서 신호가 나온 종목인데 작년 유월에, 자, 여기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요 유월 달에 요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표시해놨죠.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요렇게 백 퍼센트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올라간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일 년도 되지 않아서 텐버거 가까이 터졌죠. 구만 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구만 원대까지. 그러면서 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현재는 뭐 팔만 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십오 일선 넘어가면서 어, 이거 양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요거 기준봉 잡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엘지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이 위, 바로 에이피알입니다. 에이피알. 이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여기서 작년 팔월입니다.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입니다. 자, 현금 배당까지 나왔어요. 천삼백억 원 규모로 이 현금 배당까지 결정된 종목으로 작년 팔월에 일봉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개미털기 딱 나오고 올라갔죠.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노란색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금맥 차트. 자, 여기서도 단기로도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 그리고 대시세가 어떻습니까? 이어져 오고 있다. 십팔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몇 프로입니까? 삼백오십 퍼센트죠. 삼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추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중장기로 보면은 중장기로 보면은 한 삼백 퍼센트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요렇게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자, 금맥이라고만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지금같이 단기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보기 좋은 시장에서 이 단기 급등주들은 물론이고 대시세 종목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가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관세 협상에서 어, 조선 협력이 나왔잖아요. 조선 협력. 이 조선 협력을 바탕으로 십오 퍼센트의 관세. 자, 관세율입니다. 자, 일본과 이유와 같은 수준으로 협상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일, 이 이십오일 한미 정상회담이 열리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이후 두 달여 만입니다. 자, 이 두 정상은요, 변화하는 국제 안보 및 경제 환경에 대응해서 한미 동맹을 미래형 포괄적 전략 동맹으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방안을 논의할 방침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바로 요 관세, 요 관세 협상을 바탕으로 반도체 배터리 조선업, 반도체 배터리 조선업, 이 제조업 분야를 포함한 경제협력과 첨단기술, 핵심 광물 등 경제 안보 파트너십을 양국 간에 더욱 강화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서도 협의를 할 것이다 라고 기대가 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지금 관세에 대한 이슈가 다른 해석으로 인해서 각 나라별로 이 각 나라별로 이슈가 터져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요, 바로 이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 미국 대통령이 지금 가장 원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이 북한과의 회담.
북미 회담이다. 요겁니다. 자, 저는 미국 대통령이 일 기 때도 북미 회담을 하면서 큰 이슈를 몰고 왔는데 이는 바로 요거, 이 노벨 평화상을 노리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자, 러시아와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이 미국 대통령이 중재를 하면서 휴전 또는 뭐 종전이 되기를 원하는 것도 이런 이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정상회담에서는 북한 관련 이슈를 이끌어준다라고 하면 제가 볼 때 요 관세 협상 있죠. 이 관세 협상은 물론이고 안보 협력, 이 안보와 관련된 이슈까지도 우리나라가 조금 더 유리한 쪽으로 이끌 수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어, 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바로 남북 경협주, 이 대북주들은요, 이슈가 꾸준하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만큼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차트를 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신석재 어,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 제가 좀 중요 구간을 좀 이렇게 표시를 좀 해놨어요. 그러니까 요게 뭐냐면 요게 기준봉이거든요. 요런 기준봉들, 요런 기준봉들이 나왔을 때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자, 요렇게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요런 기준봉이 있어야지 들어갈 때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요런 기준봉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이게 기준봉이 왜 나오냐면 바로 이평선을 뚫어 올리는 자리거든요. 거의 뭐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이라던가 아니면 십오 일선, 추세선이 십오 일선까지 이렇게 뚫어 올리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떨어졌을 때 눌림목에서 잡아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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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그 다음에는 사실은 여기서부터 지금 다시 좀 내려왔기 때문에 요거는 어, 매수 타이밍이 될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금맥 차트를 좀 보면은 어, 금맥을 짚지 않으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요 종목은 뭐 같은 어, 테마에서도 좀 대장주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왜냐면 대장주 같으면 금맥을 한번 탁 짚으면서 개미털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빡 올리거든요. 근데 이 개미털기 구간이 없어요. 그러면 얘가 잔잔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세는 완전히 그 우상향 추세라서 어 지금 얘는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지금 올라가다가 다시 떨어졌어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기가 이게 지금 또 내려오면은 이게 점점 좁아지니까 그 다음에는 마주치면 어떻게 됩니까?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자, 요거까지 생각을 하시고 나서 어, 시나리오를 짜시는 게 좋습니다. 차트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제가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여기 일신석재 어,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차트 분석을 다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까지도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수익을 극대화시키시면 된다. 자, 수익 극대화시키는 건 간단합니다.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팔면 돼요. 근데 이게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가 있어서 요런 선들, 그러니까 올라가는데 여기서 맞고 못 올라간다. 그럼 여기가 매도 타이밍이 되는 거죠. 근데 얘가 올라갔다가 여기를 지지를 받고 올라가요. 그러면 여기는 지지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매도 타이밍은 여기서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여기서 파는 거고, 여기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한 번 더 잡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매도 타이밍 잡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수익을 극대화 시키실 수 있으니까 제가 매도 타이밍 넣어놨으니까 요거 보시고 하면 돼요. 자, 그리고 어 그러면 지금 매수 타이밍인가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기준봉에서 눌림목이 왔을 때 매수 타이밍이다. 자, 그래서 여기 다 표시해 놨으니까 요거 보시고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금맥 차트 설정 방법 넣어놨어요. 세력들의 신호를 잡아낼 수 있는 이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이다. 자, 요거랑 일신석재 에이아이로 분석한 자료들까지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다 넣어놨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일신 또는 일신석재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일신석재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